음. 짜자잔. 아우.
그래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음.
일일 일식 꼭 하셔야 돼요.
음. 밥 다 먹고 후식으로 말차 라떼 먹겠습니다. 오트밀크에다가 그거 넣어서 먹을게요. 음. 음. 남은 수육은 잘 싸서 내일 먹겠습니다. 혼자 밥해 먹으니까 식세기도 널널하네요. 자, 식세기 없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를 만큼 좋아요.
피검사까지 완료. 서류도 잘 챙겨주셨어요. 엄청 긴장했는데 안 아프게 잘 끝났다.
샤인머스켓 한 박스 한
네. 소곱창, 전골, 스테비아, 토마토, 그리고 샤인머스켓 한 박스.
십 회 심부 관리 마사지를 받은 소감을 얘기하자면 좋기는 좋은데 아, 저는 차라리 요가를 하는 게 더 개운하고 시원한 것 같아요. 어깨가 많이 뭉쳐있긴 한데 그 부분 위주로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십만 원이라는 돈값이 아깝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피부가 너무 뒤집어졌어가지고 그냥 결혼하기 직전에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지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추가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기발하지 않냐?
기발해요.
맞춤, 맞춤인 것 같아요.
어.
응.
이걸 또 살래니 그렇고, 아, 사이즈가 이게 딱 맞아.
응. 우리 안 올 땐 이거 접어놓고, 응, 갖다 놓으면 되고.
어? 저기 갖다 놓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법인으로 대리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응.
와, 씨, 맛있겠다. 합니다. 사랑하는 고모부 생일 축하합니다.
야, 고모부가 먼저 해. 일로 와. 불어. 같이 불어.
아니야, 아니야, 연습 때.
같이 불어. 응, 같이 불어.
같이, 같이.
같이 불어.
같이.
쟤 불 줄 몰라.
불 줄 몰라.
응.
불어줘.
진짜 세게.
불어줘.
어, 딸기, 딸기.
딸기, 알았어, 알았어. 아.
뛰고 와.
음, 왜 찍고 있어, 내 빵댕이?
<laughs> 빵댕이 찍으려 한 건 아닌데.
빵댕이는 간다.
잘가 빵댕이.
오늘 삼 리터나 사용했어.
거의 대부분 이래요. 네이버 지도에 찍혀 있는데 막상 가면
내가 옛날에 고, 고안해낸 그걸 써야 돼.
네, 감사합니다. 어제 드디어 정수기를 설치해서 브리타는 안녕입니다. 오늘 집들이 오는 친구 중에 자취하는 친구가 있어서 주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이, welcome welcome. 왜 갑자기 존댓말을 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엄청 오랜만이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그러니까. 근데 얼굴 다 가려드릴게요.
난 안 가려도 되는데 예뻐.
이거 환이랑 같이 먹어야 돼. 내가 지훈이도 안 보는 브이로그를 환희 씨는 다 본다 그러더라고.
환희 열심히 봐.
맛있게 드세요.
오늘 나 나오냐고 기대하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맛있어?
괜찮네. 반박 처음 해봤거든.
아니.
근데 방울토마토가 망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를 샀어. 너무 단 거야.
음. 음? 좀 짜겠다.
맛있어?
완전 맛있어.
기대 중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봉투도 아주 예쁘게. 아유,
센스가 만점이시구만.
이거 뜯기가 너무 아깝네. 이렇게 돼 있어서.
고마워요. 너무 예뻐서.
이거 하트가 큐알코드야?
아.
우와.
미쳤다.
이거 처음 봤어.
아, 우리 이거. 아, 여기
아, 이렇게요? 이 사진이 예쁘니까. 뜯어봐야지. 아, 이거 뜯기가 너무 아쉬워.
너네 청첩장 준 거 처음이야.
그래?
아, 그러네. 처음.
아, 자기 영경씨 줬잖아.
어, 맞아.
여사친 줬어. 여사친 단둘이 만나고
여사친? 에?
매번 마지막으로 보는데 그럴 수도 있어.
그래? 난 안 돼.
축의금 회수하고 이제 못 보는 거지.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나도 못 봐.
그분 청첩장 받으러 가는 날 이게 온 거야. 그래서 야, 너도 주고 다시 만나지 마.
아, 그래? 간 김에?
아, 여러분 편지도 썼는데 그건 집 가서 보세요.
어머.
아, 나 근데 나 이거 못 찍겠어. 너무 예뻐서.
그니까. 백이십 일 남았대, 결혼식.
와, 벌써?
너무 예쁘다.
어, 한국자수 내가 쓸 거야.
손님 냅두고 진수성찬 먹는 집주인들. 완전 스웨덴이네.
집들이 후기가 어떠셨나요?
완벽합니다. 맛있고 잠도 주인보다 잠 더 많이 잔 손님.
<laughs> 다음에 또 오십시오. 기회가 되면 꼭 오세요.
네.
역시 물 좀 안 했는데.
그치. 약간 이렇게. 아, 늦었다. 이 모임의 유일한 제이로서 수치심이 드네요.
아, 미쳤다. 와, 지금 나온 거야? 음, 예쁘다. 근데 어제 저희 집에서 집들이 겸 청모했을 때도 그렇고 오늘 청청차 받은 친구 청모에서도 그렇고 제가 브이로그를 좀 재밌게 좀 막 말하는 것도 찍으면서 추억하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진짜 시간 내서 간만에 모이는 친구들인데 괜히 내가 영상 찍으면 불편할까봐 잘 못 찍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집에 있는, 있을 때 영상이나 찍어야 되는 건지.
대단하다. 이렇게 사람들이 걷는 길에 있는 벌레도 어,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잡아주고.
모자 거치대. 얘는 장바구니. 싸길래 샀어요. 가볍게 가방 안에 넣어두는 거. 강아지 머리에다 넣는 거. 음, 필요해서 산 수납함. 얘는 저울. 냄비 받침이 하나 정도 부족해서 산 거. 어. 은쟁반. 음, 예쁘다.
어, 야! 아! 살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